네, 국사교과서 연구소 소장 김병헌입니다. 아, 소개를 좀 잘못하신 것 같은데 이용수 전문가는 미디어워치입니다. 저 미디어워치 그 기사를 다 보고 공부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좀 팔아먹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위안부상 조각가 말씀하셨는데 그 조각가 김운성이라는 사람은 어, 정의기억연대 이사입니다. 어, 다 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것은 그 지금 언론에 보면 뭐 회계 부정이라든가 이런저런 이야기 있는데 공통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위안부들을 이야기할 때 일본군의 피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왜냐면은 일본군 피해자라고 떠드는 것은 정의기억연대 정대협 윤, 윤미향인데 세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강제연행이고 주체가 일본이라는 거죠. 일본군의 강제연행, 또 하나는 일본군의 성노예, 또 하나는 일본군의 전쟁범죄 피해자라는 겁니다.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강제연행 어, 대표적으로 네 사람이 있죠. 김학순, 길원옥, 김복동, 이용수 이렇게 되죠. 김학순은 어머니가, 김학순은 어, 평양 기생학교 출신이죠. 기생학교 출신인데 어머니가 양아버지에게 사십 원에 팔았습니다. 인신매매범입니다. 인신매매에 의해서 팔려서 중국까지 끌려갔습니다. 그 다음에 길원옥도 마찬가지 평양 기생학교 출신입니다. 저 길원옥은 두 번의 경험을 하는데 위안부 첫 번째 만주로 갈 때는 어, 아버지가 어, 고무장하다가 장물에 잡히니까 자기 스스로 이십 원에 팔, 팔았습니다. 그리고 어, 만주 갔다 와서 마찬가지 뭐 기생학교 출신인데 어, 군수공장에 취업해서 일을 하다가 어, 기생학교 친구들이 와서 어, 퇴근할 때 와서 같이 가서 노래도 부르고 술도 따르고 하다가 거기서 무슨 이야기가 나왔냐면은 이 기생건번학교 친구들이 중국에 가면 돈도 많이 벌고 또 어, 그렇다고 해서 무슨 위안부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술이나 따르고 노래만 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어, 기생건번학교 친구들과 같이 중국으로 자발적으로 갔습니다. 길원옥 이야기는 처음에는 술이나 따르고 노래나 부를 줄 알고 갈지 누가 위안부인 줄 알았겠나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김복동 씨는 국민훈장 모란장까지 받은 사람인데 이 사람은 위안부 어, 정신대, 뭐 대신 따위라고 정신대를 빙자한 공무사칭 사기범들에게 끌려갔습니다. 일본 사람이라 위안부 아니 윤미향은 자기 책에 일본군이라고 했는데 김복동의 증언에는 누런 옷을 입은 일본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도 일본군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용수는 어, 어, 여기 빨간 옷하고 가죽 구두 기가 막힌 게 있는데, 이용수도 뭐 등에 칼을 대고 목을 조르고 뭐 잠자다가 갑자기 일본군이 끌고 갔다는데, 일본군이 전쟁하는데 할 일 없어서 조선의 여자들을 끌고 갑니까? 미친 소리죠. 이용수는 자기 그, 어, 천구백구십삼 년도 기록에 보면 어, 친구 김분순이가 불러내서 가보니까 일본 사람이 있는데, 그 일본 사람이 이제 한심한 눈으로 봤겠죠. 워낙 남루한 복장이니까 너 이 보따리 하나 주면서 이 너 이 보따리 좀 끌어봐라 했더니 끌었더니 저기 빨간 원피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가죽 구두도 나와요. 그래서 이, 이용수가 뭐라 했냐면은 그 빨간 원피스와 가죽 구두를 보고 나도 모르게 선뜻 따라 나서게 됐다라고 증언합니다. 누가 일본군이 끌고 갔다고 거짓말 칩니까? 윤미향, 정대협, 나중에 증언이 다 바뀝니다. 전부 다 각자 사정이 있어서 인신매매범에게 팔리거나 또는 어, 자발적으로 가거나 했는데, 윤미향의 책에 보면 전부 다 일본군이 끌고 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노예라는 것은, 노예라는 것은 주인이 있습니다. 그 주인에 따라서 주인이 시키는 대로 자기 주장도 못하고 따라하는 게 노예입니다. 그런데 이 위안부들은 위안소 규정에 따라서 군인들의 계급과 또는 시간에 따라서 비용이 정해져 있습니다. 일본군은 정해진 비용을 내고 성매수를 한 성매수자에 불과합니다. 김학순도, 김학순도 일반 사병들은 일 원 오십 전, 장교들이 긴밤 잘 때는 팔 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문옥주, 문옥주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서 집에서 어, 많은 돈을, 돈 중에 일부를 집에 보냈죠. 그게 한 오천 엔인가 정도 되는데 그 당시에 집을 다섯 채나 살 수 있는 돈입니다. 무슨 노예가 그런 돈을 많이 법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쟁 범죄라는 건데, 전쟁 범죄라는 것은 어, 점령군이 점령지의 여인들을 강제로 납치하고 강간하고 살해한 이런 게 전쟁 범죄입니다. 그런데 위안부들이 무슨 조선에서 그까지 납치돼 갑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윤미향이 자기 책에 위안소를 설립한 목적을 세 가지 정해놔, 저, 나열해놨는데, 정리했는데, 그 첫 번째가 전쟁 범죄를 방지하기 위해서 위안부, 위안소를 설치했다고 해놨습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점령지에서 강간이라든가 납치라든가 살해를 방지, 그와 같은 성폭력, 그와 같은 전쟁 범죄를 방지하기 위해서 위안소를 설치했다고 해놓고 그 위안소 안에 있는 위안부들이 전쟁 범죄 피해자다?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 위안부 문제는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문제, 일제에 의한 강제연행, 일본군에 의한 성노예, 그 다음에 일본군에 의한 전쟁 범죄 피해자, 이거부터 바로잡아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